안녕하세요. 모아치과에서 알려주는 치과 지식입니다. 오늘은 치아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치료법 중 하나인 레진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레진 치료는 충치가 발생했거나 치아에 손상이 있을 때 사용되는 치료법입니다. 이 치료는 손상된 치아 부분을 제거하고 레진이라는 합성 수지로 빈 공간을 채워 원래 치아처럼 복원하는 과정입니다. 레진은 치아와 유사한 색상을 가지기 때문에 치료 후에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레진은 치아에 강하게 접착되어 치료 후에도 오래도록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레진 치료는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완료될 수 있으며 간단한 충치 치료부터 치아의 모양을 개선하는 데까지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치아의 건강은 우리의 전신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으니 치아에 문제가 발생하면 주저하지 말고 치과를 방문해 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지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아치과에서 알려드렸습니다.